자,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인 점 P의 시각 T에서의 VT 속도 그래프네. 그죠? 속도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 같을 때 보이는 대로 골라라. 옳은 것을 골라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속도 그래프를 보면 지금 이게 속도가 1초까지는 이렇게 증가하다가 다시 속도가 이렇게 감소를 하다가 0 됐죠. 어쨌든 이쪽까지는 2초까지는 오른쪽 수직선이기 때문에 원점을 출발해 수직선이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갔다. 양의 방향 갔다 볼 수 있고, 이쪽은 음수니까 그지, 다시 왼쪽으로 백했습니다. 근데 이쪽 넓이가 더 크기 때문에 4초 되기 전에 아마 원점을 다시 통과했을 거야. 그래서 지금 상황을 설명하고 하는 게 낫겠다, 그지? 원점을 출발해서 2초까지는 이쪽으로 이렇게 가다가 다시 4초일 때 이만큼 더 온다는 거야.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양의 방향으로 속도를 바꿔서, 그죠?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하는 거죠. 자, t는 6에서의 속력이 가장 크다 그랬습니다. 자, 속력은 속도의 크기잖아. 그죠? 속도의 크기는 지금 보니까 뭐 2가 여기 x축 위쪽은 2인데 여기는 x 아래쪽에 보면 마이너스 3이라는 게 보여. 3일 때가 가장, 그죠? 그지? 6일 때가 아니고. 그렇습니다. 점 P는 출발 후 운동 방향을 두 번 바꾸죠. 운동 방향을 바꾸는 시간이 2초와 4초일 때야. 그렇죠. 2초까지 오른쪽 오다가 바꿔서 4초까지 갔다 다시 돌아간다. 이렇게 설명했었지. 맞습니다. 니은 맞네. 점 P는 출발 후 3초 동안 멈춘 적이 있다. 3초 동안 멈춘 적이 있다. 멈추려면 있잖아. 속도 0 돼야 돼. 속도 0인 게 없죠? 그지? 3초 동안 되는 게 없습니다. 잠깐 잠깐 이렇게 멈추는 건 있었는데. 예. 그래서 맞는 것은 2번밖에 없네. 됐니? 다음 10번 하겠습니다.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f'1은 3이라고 나와 있네. 모든 실수 xy에 대해서 x 플러스 y는 fx 플러스 fy 플러스 xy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렇게 주었습니다. 자, 뭐가 떠오르니? 그렇죠. 편미분으로 푸는 게 필요하겠다 이거죠. 그리고 f3의 값을 구해라. Fx를 찾으면 되겠네. 편미분을 뭘 구할 수 있겠니? f'x를 구할 수 있을 거야. 알겠습니까? 이걸 이용해서 그걸 구하기 전에 필요한 거, 뭐 f'x 구하고 나면 fx를 찾아야 되는데 fx를 찾으려면 당연히 적분상수를 구해놔야겠죠. 적분상수를 구하기 위한 식은 안 나와 있네. 그죠? 그래서 여기다 구해봐야 됩니다. 그 가장 좋은 게 x 0, y에다가 x에다가 0을 대입하고 y에다가도 0을 대입하는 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좌변 f0이 되고 우변 f0, f0, 2f0 다 0이니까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여기 흰색이 걸려서 잘 안 보이네. f0이 그래서 뭡니까? f0이 2라는 거지.
F0이 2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편미분에서 f'x 구해보자. F'의 x 플러스 y, y를 상수로 보고 x를 변수로 볼 겁니다. 이거 변수, 이거 상수 취급한단 말이야. 변수는 미분하면 되고 f'x 이거 미분하면 상수니까 사라지더라 이거지. 됐어? 그리고 자, 여기 곱의 미분법이 적용돼야 된다는 거죠. 곱의 미분법. 요거 xy랑 x 플러스 y로 보고 이거 미분하면 y에 x 플러스 y 더하기 xy에 요거 xy에 이제 이거 미분했고 이거 그대로 온 거고 이거 그대로 xy에 요거 미분하면 1이죠. 이렇게 되네. 마이너스 미분하면 당연히 제로고. 예. 여기에 이걸 이용하려면 있잖아. 보통 y에다 0을 대입하는데 이 식은 x에다가 0을 대입하는데 이 식은 x에다가 1을 대입하는 소리네. 그래야 얘가 이제 나오죠. X에다가 1을 대입을 했더니 식이 f'1 더하기 y가 되고 얘가 f'1이 되면서 뭐가 돼? f'1이 되면서 3으로 바뀌고 바로. 자, x에다 1 넣었다는 거죠. x 1 넣었더니 y 플러스 y제곱 x에 1 넣었습니다. y 여기까지 나오네. 그래서 f' y가 아니고 y 플러스 1은 이런 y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3까지 만들어진다. 됐습니까? 자, 오른쪽 우변을 y 플러스 1의 제곱에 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에 플러스 2로 고쳤더니, 그죠? 그랬더니 f prime 여기 y 플러스 1을 이제 바꿔버리자. 다시 x로 바꿔버릴게. 이렇게 바꿨더니 f prime x는 x제곱 플러스 2임을 알 수 있네. 여기까지. 그래서 얘를 다시 적분적분 취해서 fx는 어떻게 되죠? 이거 부정적분 3분의 1 x 세제곱에 2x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적분상수 구하기 위해서 f0이 1 했기 때문에 c는 0이네. 아, c는 2네 참. C는 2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답을 구하겠습니다. 뭘 구하랬니? F3을 구하랬죠. 네. F3은 3을 넣었더니 27 곱하기 3분의 1 9가 되고 3에 6 플러스 2 해서 예, 여기 8이니까 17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 정답 1번이네. 알겠습니까? 예.